안녕하세요. BulochoTV의 진해 블로초입니다. 오늘 제가 창원 인근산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약초가 있는데요. 바디나물입니다. 바디나물 또는 연삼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바디나물은 미나리과라서 아주 물하고 친합니다. 그래서 이런 등산로로 걸어오시다가 이런 계곡이 나오면 한번 들어가 보십시오. 바디나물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이게 들어가서 계곡을 따라 올라가면서 바디나물을 한번 찾아보고 또 여러분들께 효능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계곡을 따라 조금 올라왔는데요. 저쯤에 산수국 뒤에 바디나물이 보이네요. 한번 가볼까요? 이게 산수국입니다. 강령 꽃과 씨방이죠. 그 뒤에 저기 바디나물이 보입니다. 아이고, 아, 요게 어린 바디나물이고요. 좀 더 크면 이렇게 잎이 변이가 됩니다. 또 잎 옆에 톱니가 꾸준하게 전체 나있죠. 이렇게 따라 규칙적으로 톱니가 나 있습니다. 또 이 바디나무는 자랄수록 잎이 좀 변이가 좀 심하게 나뉩니다. 뿌리 쪽은 전체, 줄기 쪽 뿌리 쪽 전체 이렇게 약간 붉은 톤을 가지고 있어요. 여기도 바디나물이 있네요. 하나씩 하나씩 볼까요? 작은 거, 좀 더 큰 거, 좀 더 더 큰 거. 확실히 잎장이 클수록 틀리죠. 바디나물은 봄에 어린순을 나물로 먹고 뿌리 말린 것을 한방에서 전호랍니다. 전호. 해열, 진해, 거담 이런 작용이 있어서 감기, 천식 이런 기관지 질환에 아주 탁월하고 당뇨병이 아주 좋다고 합니다. 오늘 아침 겸 점심 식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삼각김밥 하나, 썬업 주스 하나, 그 다음에 오늘 채취한 연삼 바디나물 뿌리입니다. 일단 뿌리 하나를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요. 먹을만 합니다. 지역에 따라 조금 맛이 틀린 것 같아요. 다른 지역 가면 맛이 텁텁하고 그렇게 맛있지가 않은데 이 지역은 나름 먹을만 하네요. 올라옵니다. 이제 살짝 매운맛이 약간 매워요. 맵다기보단 좀 수은 맛도 나고 약간 매운 것 같기도 하고. 제가 보는 책에서는 산행하다 체력이 딸릴 때 요 바디나물 뿌리를 캐 먹으면 하루 종일 산을 돌아다녀도 지치지 않는다고 하는데 그렇게 나왔습니다. 책에는. 제가 묵고 산행을 해봤는데요. 꼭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바디나물을 찾는 방법과 채취해서 뿌리도 먹어보고 그렇게 산행을 해봤습니다. 저는 계속 여기서 이제 식사를 해결하고 집으로 갈 건데요. 여러분, 구독과 추천 꼭 한 번씩 눌러 주십시오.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기운이 솟아올라요. 여러분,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여러분.